18세기 여명이 밝아오던 무렵 스페인, 영국, 프랑스의 군주들은 신대륙의 소유권을 두고 200여 년이 넘게 치열한 전쟁을 벌여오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경쟁국의 함선을 무제한적으로 약탈, 납포할 수 있는 권한을 민간 함선에게도 부여하기 시작했으니 이것이 바로 국가에 의해 공인된 해적들, 사략선의 탄생이었죠. 바야흐로 해적의 황금시대가 막을 연 것입니다. 1713년 위트레흐트 조약이 체결되자 유럽에는 짧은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바다를 누비는 해적들은 그 누구의 간섭도 통제도 받지 않은 채 약탈과 살육을 일삼고 있었죠. 가난에 찌든 많은 이들이 막대한 부와 명성을 거머쥐고자 해적에 가담했습니다. 에드워드 켄웨이 역시 부와 명성을 꿈꾸던 수많은 이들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아내 캐롤라인과 함께 웨일즈의 소작농으로 살아가던 에드워드. 그는 가난과 착취에 찌든 농부의 삶을 벗어나 대양을 누비는 해적선에 가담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일개 해적이 된 에드워드는 드넓은 망망대해를 떠돌며 무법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러던 1715년 6월의 어느 날 카리브 해역에서 영국 함선을 습격한 해적들은 예상치 못한 강한 반격에 맞부닥칩니다. 폭풍우까지 몰아닥친 가운데 함선의 키잡이가 된 에드워드는 배가 침몰하지 않게끔 사투를 벌여야 했는데요. 끈질긴 함포 사격 끝에 간신히 적 함선을 격침한 해적들. 하지만 탄약고에 화재가 발생하면서 선원들은 혼란에 휩싸이고 맙니다.
Douse the flames! Get in there, you mongrel!
난파당한 배에서 간신히 생존한 에드워드. 이제 그는 아무것도 잃을 게 없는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동료들 역시 모두 파도에 휩쓸려 버렸고 또 다른 생존자라고는 해적선의 선장을 살해했던 정체불명의 남성뿐이었습니다. 막대한 부와 명예를 꿈꾸며 바다로 나섰던 에드워드. 과연 그는 약탈과 살육, 야만이 판치는 카리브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에드워드는 낯선 해안가에서 눈을 뜹니다. 동료들은 온데간데 없고 그의 옆에는 신분을 알 수 없는 또 다른 생존자만 있을 뿐입니다.
I'll just build us another ship. Was it good for you as well?
Havana. I must get to Havana.
Well, I'll just build us another ship, will I?
I can pay you. Isn't that the sound you pirates like best? 100 escudos.
Keep talking.
Will you or won't you?
You don't have that gold on you now, do you?
Bloody fucking pirates!
I'm on to you, Sneaksby!
숲속으로 달아나기 시작한 남자와 그를 뒤쫓아간 에드워드.
Will you walk that distance?
결투를 벌인 끝에 에드워드는 그를 살해합니다. 시신을 수색하던 에드워드는 남자의 짐 속에서 누군가가 보낸 편지를 발견하는데요. 편지 내용을 읽어본 에드워드는 이 남자의 이름이 덩컨 월폴이며 어떤 물건을 하바나에 있는 의뢰인에게 건네는 대가로 막대한 보상을 약속받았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어쩌면 일확천금의 기회가 굴러들어온 건지도 몰랐습니다. 에드워드는 덩컨 월폴 행세를 하며 이 남자가 받기로 한 보상을 가로챌 계획을 세우죠. 옷을 바꿔 입고 하바나로 향한 에드워드. 그는 편지의 발신인이자 의뢰인인 토레스 총독과 대면합니다. 에드워드는 덩컨 월폴이 전해주기로 되어 있던 정육면체의 프리즘을 토레스 총독에게 건네주는데요. 그러자 총독은 기뻐하면서 에드워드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Assassins have no resources they can't imagine. Convened at last, and in such continental company. England, France, Spain, citizens of sad and corrupted empires. But you are Templars now, the secret and true legislatures of the world. Please, hold out your hands. Mark and remember our purpose. To guide all wayward souls till they've reached a quiet road. To guide all wayward desire till impassioned hearts are cool. To guide all wayward minds to safe and sober thought. By the Father of Understanding's light, let our work now begin.
추측해보건대 덩컨 월폴이라는 인물은 원래 암살단이란 집단에 소속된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종의 이유로 경쟁 조직인 템플 기사단에 망명하려 했고 그 과정에서 기사단의 그랜드마스터인 토레스 총독에게 어떤 오래된 유물의 열쇠를 넘기려고 한 듯 보였죠. 일개 해적일 뿐이었던 에드워드는 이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빨리 보상을 받고 이 자리를 뜨려는 생각밖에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토레스 총독이 관측소라는 신비로운 장소에 대해 들려주자 에드워드는 귀가 솔깃해집니다. 토레스 총독은 관측소를 이용한다면 세상 모든 사람의 위치와 행동을 감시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닐 수 있다고 설명해줍니다. 에드워드가 총독에게 건넨 그 물건은 바로 관측소를 작동시킬 수 있는 열쇠였죠. 이제 템플 기사단은 관측소의 위치를 알고 있는 현자라는 인물을 신문해 그곳으로 향하기만 하면 됐습니다. 현자를 압송하는 템플 기사단의 일원들. 하지만 그런 기사단을 갑작스레 습격한 이들이 있었으니 바로 암살단원들이었습니다. 아직 총독으로부터 보상을 받지 못했던 에드워드는 암살단에 맞서 싸웁니다. 혼란을 틈타 도주한 현자를 추격하여 사로잡기까지 하죠. 기사단은 그런 에드워드에게 감사를 표하는데요. 의뢰의 대가로 받은 액수는 고작 1000레알. 생각보다 더 적은 보상에 실망한 에드워드는 머릿속으로 새로운 계획을 떠올립니다. 아예 관측소의 위치를 직접 알아내어 큰 돈을 버는데 이용하기로 한 것입니다. 에드워드는 자신의 탐욕스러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현자가 갇혀있는 관저로 몰래 잠입합니다. 하지만 눈앞에는 다소 뜻밖의 광경이 펼쳐져 있었죠.
Basta ya! What is your true name, rogue?
It's Captain Pissoff. Rien qu'un pauvre paysan.
Where is the sage? Did you set him free?
I had nothing to do with that. Much as I wish I did.
Take him to the ports. Send him to Sevilla with the treasure fleet.
현자는 경비들을 모두 제압하고서 탈출한 뒤였고 뒤늦게 정체를 발각당한 에드워드는 기사단에게 사로잡혀 노예로 팔려나갈 위기에 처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에드워드가 아니었죠.
You hungry?
손쉽게 족쇄를 푼 그는 또 다른 흑인 노예인 아데웰과 함께 노예선을 장악해 나갑니다. 사로잡혀있던 포로들을 풀어주고 마침내 함선까지 장악한 에드워드와 아데웰. 추격해오는 호위함을 따돌린 그들은 이제 완전한 자유의 몸이 됩니다. 에드워드는 함선의 이름을 잭도우호라고 명명한 뒤 스스로 선장의 지위에 오르죠. 웨일즈 출신의 가난한 농부였던 그가 이제는 망망대해를 가로지르는 해적선의 선장이 된 겁니다. 에드워드가 향한 곳은 바로 해적들의 공화국 나소였습니다. 약탈자, 살인마, 협잡꾼 등 온갖 범죄자들이 들끓는 이곳은 사략선 출신의 해적들이 만든 치외 법권의 무법지대였죠. 검은 수염 에드워드 대츠뿐만 아니라 벤자민 호니골드, 찰스 베인, 앤 보니까지 카리브해를 주름잡는 거물급 해적들은 모두 나소에 모여 있었습니다. 검은 수염은 그들에게 스페인의 대형 군함을 훔쳐 나소를 무장시킬 계획을 제안합니다. 미치광이가 아니고서야 떠올리기 힘든 터무니없는 작전이었죠. 하지만 이 미친 작전에 기꺼이 앞장선 이가 있었으니 바로 신입 해적 선장 에드워드 켄웨이였습니다. 에드워드는 검은 수염과 함께 스페인 군함이 정박해 있는 그레이트 이나구아로 향합니다. 군함의 소유주는 에드워드와 안면이 있는 줄리앵 뒤카스, 바로 템플 기사단에 소속된 인물이었는데요. 에드워드는 자신을 알아볼 수도 있는 카스를 암살해버린 뒤 병사들까지 전부 처리하고 군함을 장악하는 데 성공합니다. 일개 해적 무리가 무려 스페인의 대형 함선을 납포해버린 말도 안 되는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그레이트 이나구아를 점령한 에드워드는 아예 이곳을 자신의 본거지로 삼습니다. 그러곤 본격적으로 약탈과 살육을 일삼는 해적 생활을 시작하죠. 때는 1715년 9월, 바야흐로 해적의 황금시대가 정점에 다다른 시기였습니다. 유능하고 무자비하며 교활한 재능을 지녔던 에드워드는 곧 카리브해 전역에 악명을 떨치게 됩니다.
All right, lads. I'll give you Blackbeard's honest opinion. You ask me, can this new captain promise you a life of prizes, plunder, and adventure? Aye. For amongst all the gentlemen of fortune sailing these West Indies, he ranks amongst the most clever. There was a time when I thought myself the deadliest scourge of these seas.
But this man is a fearsome dog that feeds off trouble and turmoil. I seen him clear the deck of a Spanish galleon like it were nothing. Fighting like a devil, dressed as a man. And he's a canny one. Knows his way round every crag and crevice of these islands. So if it's fortune and adventure you seek, then Captain Edward Kenway's your man. Only, don't meddle in his private affairs. For there's more mystery to that man than even I dare ask.
웨일즈의 가난한 농부였던 에드워드 켄웨이는 해적 생활을 시작한 지 4년 만에 카리브해를 휘어잡는 거물급 해적이 돼 있었습니다. 금고에는 약탈한 금은 보화가 넘쳐흘렀고 부와 명성을 꿈꾸는 많은 이들이 앞다투어 에드워드 켄웨이 선장의 부하가 되길 원했죠. 하지만 여전히 야망으로 가득했던 에드워드는 전설 속의 유적, 관측소에 대한 미련을 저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관측소의 위치를 알아내고자 혈안이 된 두 조직, 템플 기사단과 암살단. 만일 그들보다 한 발 더 앞서 관측소의 위치를 알아낸다면 더 높은 값을 부르는 쪽에게 정보를 팔 수 있을지도 몰랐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막대한 부를 차지할 수 있을지도 몰랐죠. 검은 수염을 비롯한 동료 해적들은 그런 에드워드에게 헛소리하지 말라고 일갈합니다. 관측소는 허무맹랑한 전설 속에나 존재하는 곳이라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에드워드의 말을 진지하게 들어준 유일한 해적이 한 명 있었으니 바로 제임스 키드. 정체를 숨긴 채 해적들과 어울리고 있던 암살단의 멤버였죠. 우연히 제임스 키드의 정체를 알아차린 에드워드 켄웨이는 그와 협력하여 관측소의 위치를 알아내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관측소로 향하는 길을 알고 있는 유일한 인물, 현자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바솔로뮤 로버츠를 찾아내야 했습니다. 일전에 템플 기사단에게 한 차례 붙잡혔다가 탈출한 적이 있던 현자는 이후 자메이카의 노예상 로렌스 프린스 밑에서 일하고 있었는데요. 항구도시 킹스턴에 이른 에드워드와 제임스는 노예상 로렌스를 해치우고 현자 로버츠를 빼돌릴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계획을 행동으로 옮기기 직전 에드워드는 뜻밖의 사실을 깨닫게 되죠. 제임스 키드는 사실 메리 리드라는 이름의 남장 여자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Ready?
Your name's not James, is it?
Not most days. Come on.
로렌스의 저택으로 잠입한 에드워드와 메리 리드. 에드워드는 로렌스를 암살하는 데 성공했으나 메리 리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I found your man!
I remember you, the Templar from Havana.
I'm no Templar, mate. That was just a ruse. We've come here to save your ass from this slaver.
Save me? I work for Mr. Prince.
Well, then he's a poor man to call master. He meant to sell you out to the Templars.
Oh, you can't trust anyone, it seems.
Roberts!
에드워드는 결국 다시 한번 눈앞에서 현자를 놓치고 말죠. 에드워드가 관측소의 위치를 알아내고자 갖은 노력을 기울이던 사이 해적들의 짧았던 황금시대는 점차 몰락을 향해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때는 1718년, 끔찍한 역병이 해적들의 공화국 나소에 몰아닥쳤습니다. 대영 제국 해군은 나소에 근거지를 둔 해적 무리들을 소탕하고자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었죠. 영국 해군은 국왕 조지 1세의 사면령을 내걸며 항복하는 자들은 이전에 지은 죄를 묻지 않겠다고 해적들을 휘유하기 시작합니다. 궁지에 몰린 해적들은 극심한 갈등에 휩싸입니다. 이제 그들은 함선과 무기를 버리고 투항할 것인지 아니면 자유를 위해 끝까지 맞서 싸우다 죽을 것인지 정해야만 했습니다. 검은 수염은 은퇴를 선언했고 벤자민 호니골드는 영국에게 항복한 뒤 템플러로 전향합니다. 하지만 에드워드를 비롯한 많은 해적들은 끝까지 결사항전의 의지를 내비치죠. 이윽고 나소를 포위한 영국 해군의 무자비한 공격이 시작됩니다. 에드워드를 비롯한 해적들은 포위망을 뚫고 나소를 탈출하기 위해 목숨을 건 일전을 벌입니다.
In a world without gold, we might have been heroes!
해적들의 공화국 나소는 그렇게 몰락했습니다. 찬란했던 해적들의 황금시대가 결국 종언을 맞이한 것입니다. 에드워드는 검은 수염과 연합하여 영국군에게 맞서 싸우지만 끝내 참담한 패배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검은 수염 에드워드 대츠는 영국 해군과의 사투 끝에 장렬히 전사하고 말죠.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린 에드워드 켄웨이. 한때 부와 명예를 얻고자 바다로 나섰던 그였지만 이대로라면 동료 해적들처럼 영국군에게 붙잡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지도 몰랐습니다. 궁지에 내몰린 만큼 관측소에 대한 에드워드의 집착은 더욱 강렬해져갈 뿐이었습니다. 잭도우호의 선원들은 허무맹랑한 전설에 사로잡힌 에드워드에게 불만을 토해내지만 에드워드는 아랑곳하지 않고 대양을 떠돌며 관측소를 찾아 헤맵니다. 끈질긴 추적 끝에 마침내 현자와 마주한 에드워드 켄웨이. 템플러에게 쫓기는 신세였던 현자 바솔로뮤 로버츠는 함께 관측소로 향하자는 에드워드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마침내 목적지에 도달한 에드워드 켄웨이. 그가 오랜 시간 갈망해왔던 장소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무려 8만 년 만에 모습을 드러낸 고대 유적. 대체 누가 이 거대하고 불가사의한 건축물을 창조해낸 걸까요? 로버츠와 함께 유적 깊숙한 곳으로 들어간 에드워드는 마침내 말로만 듣던 신비의 물질인 수정해골을 발견합니다. 투명 튜브에 특정인의 혈액을 담아 수정해골에 넣으면 그 사람이 언제 어디 있든 실시간으로 감시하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에드워드는 자신이 옳았다는 사실에 기뻐합니다. 관측소는 실존할 뿐만 아니라 그곳에 경이로운 능력 역시 정말로 존재하고 있었던 겁니다. 에드워드는 이 능력만 있다면 바다의 제왕이 될 수 있다며 기뻐하죠. 하지만 짧은 환희도 잠시, 에드워드는 현자 로버츠로부터 뜻밖의 배신을 당하게 됩니다.
There was nothing in my code about loyalty, boy. You played your role, but our partnership is done! You're a dead man, Roberts!
에드워드는 간신히 유적지에서 탈출하지만 잭도우호의 선원들은 이미 선장 에드워드 켄웨이를 버리고 떠나가 버린 뒤였습니다. 그대로 로버츠의 일당에게 사로잡힌 에드워드는 킹스턴의 포트로얄 감옥으로 넘겨져 재판을 기다리게 되죠. 그에게 내려질 판결은 오직 사형, 그 외에 다른 것은 없었습니다. 한때 악명을 떨친 대해적 에드워드 켄웨이는 이제 감옥에 갇혀 죽음만을 기다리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몰락해버린 카리브해의 대해적 에드워드 켄웨이. 하지만 그에게 한 줄기 희망이 남아있던 걸까요? 감옥에 갇힌 에드워드 켄웨이를 구하러 온 이가 있었으니 바로 암살단이었죠. 암살자 아으타바이의 도움으로 철창에서 빠져나온 에드워드는 동료 해적이었던 앤과 메리를 구하기 위해 감옥으로 잠입합니다. 하지만 때가 너무 늦어버린 뒤였습니다. 임신한 몸이었던 메리는 감옥에서 아이를 출산한 후 몸이 허약해진 탓에 결국 목숨을 잃고만 겁니다. 에드워드와 함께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가며 싸워온 메리 리드. 그렇게 또 한 명의 동료가 그의 곁을 떠나갔습니다. 깊은 충격과 상실감에 휩싸인 에드워드는 지금껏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돌이켜봅니다. 오로지 부와 명예, 탐욕과 명성만을 위해 살아왔던 에드워드 켄웨이.
하지만 순전히 개인의 영달만을 위해 움직였던 결과 그의 곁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이도 절친한 친구도 모두 죽거나 그의 곁을 떠나버렸죠. 잭도우호의 선장이 된 이래 늘 에드워드와 함께 항해해왔던 아데웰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데웰은 오로지 자신밖에 모르는 에드워드를 떠나 숭고한 대의를 위해 싸우는 암살단에 가담한 상태였습니다. 세계를 통제와 질서 아래 두려는 템플 기사단, 그에 맞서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암살단, 관측소가 지닌 경이롭고 놀라운 힘을 목격했던 에드워드 켄웨이는 점차 두 조직 간에 벌어지는 거대한 전쟁의 의미를 이해해갑니다. 템플러들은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 관측소의 힘을 거머쥐려 하고 있었지만 그 정도의 힘을 가져도 되는 이는 세상에 없었습니다. 에드워드는 지금껏 자신이 벌여왔던 수많은 잘못들을 바로잡고자 암살단의 멘토 아흐타바이에게 자신을 암살단의 일원으로 받아달라고 부탁하죠. 이제는 탐욕스러운 해적이 아니라 암살자가 되어 대의를 위한 길을 살아가기로 결심했던 겁니다. 에드워드 켄웨이는 자신을 배신했던 현자 로버츠를 비롯하여 해적들을 사냥하던 템플러, 우즈 로저스 총독, 그리고 관측소의 힘을 차지하기 위해 혈안이 된 템플러의 그랜드마스터 토레스 총독을 모두 처치합니다. 그러곤 암살단을 도와 수정 해골과 관측소를 폐쇄한 뒤 유적을 봉인하는 데 성공합니다. 암살자로서 사명을 다한 에드워드 켄웨이. 그는 더 이상 부와 명성을 쫓는 탐욕스러운 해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로부터 수백 년 뒤 21세기에 이른 현대, 조상의 기억을 재현해낼 수 있는 첨단기기 애니머스의 동기화하여 에드워드 켄웨이의 기억을 들여다보는 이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김노아라는 이름의 한 평범한 남성이었습니다. 애니머스와 동기화를 마친 김노아의 눈앞에는 1725년 마카오의 거리가 펼쳐집니다. 카리브해의 무자비한 해적 생활을 마치고 암살단원이 된 에드워드 켄웨이. 대체 그는 무슨 목적으로 동남아 남중국해의 마카오로 향한 것일까요? 네이버 웹툰 어쌔신 크리드 잊혀진 사원에서 바로 그 에드워드 켄웨이의 새로운 모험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새로운 이야기를 웹툰으로 만나보시죠. 지금까지 유비클라스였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